매일 우리가 내리는 작은 선택들이 우리 운명을 완전히 바꿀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단순한 것처럼 보이지만 각각의 예와 아니오에는 우리가 걷고 있는 길을 변화시킬 잠재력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은 우리가 그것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조차 자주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루하루의 결정들을 바라보며 그것이 원하는 미래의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선택이 가진 영향을 이해함으로써 꿈꾸는 삶을 향한 의도적인 길을 열어가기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작은 결정들의 숨겨진 힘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든 전 세계 어디에서든 이러한 선택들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형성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더 나아가 이 지식을 활용하여 지금부터 더 의식적인 결정을 내리고 삶을 변화시키는 방법을 알아볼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하며 여러분의 선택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준비를 해보세요. 그럼 시작해봅시다. 여러분은 매일 하는 작은 선택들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거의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순간들 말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일에 예라고 대답하거나 어떤 기회에 아니요 라고 답하는 것, 조금 더 일찍 나가거나 조금 더 머무는 것 같은 사소한 선택들 말이죠. 한국에서는 삶의 경로가 종종 어릴 때부터의 선택들에 의해 결정됩니다. 학교 선택, 직업 선택, 그리고 직장 내의 일상적인 선택들까지. 단순한 선택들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결정적인 순간들을 탐구하고 그들이 우리의 이야기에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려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각 선택의 영향을 이해함으로써 원하는 삶으로 가는 의도적인 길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끝까지 함께 하시며 새로운 관점에서 여러분의 결정을 바라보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아마도 여러분이 찾고 있는 답은 이미 여러분의 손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매일 하는 선택들은 아무리 사소해 보일지라도 우리가 걷는 길을 구성하는 작은 벽돌과 같습니다. 한국 전통 한옥에서는 각 돌과 나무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배치하듯이 우리가 하는 각 결정도 우리가 만들어가고 싶은 삶을 형성합니다. 때로는 어떤 결정이 너무 사소해서 중요하지 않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못에 던져진 돌처럼 각각의 선택은 파문을 일으키며 우리의 삶에 깊고 오래 지속되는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일상의 선택들이 커다란 변화를 일으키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기회에 예라고 답하거나 자신과 맞지 않는 것에 아니요라고 답하거나 혹은 단지 다른 사람들에게 조금 더 친절해지는 선택들. 이러한 각각의 선택들이 우리의 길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각각의 선택을 자신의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기회로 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작은 선택들이 어떻게 삶을 변화시켰는지 보여주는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연히 자신의 열정을 발견한 사람을 알고 계신가요? 예를 들어 어떤 대학생이 교회 활동에 참여하기로 결정한 후 미래와 특별한 연결고리를 발견한 경우처럼요. 아니면 자신의 첫 번째 선택이 아니었던 분야에서 인턴십을 경험하며 자신의 진정한 소명을 발견한 젊은이의 이야기처럼요. 한국에서도 그리고 전 세계 어디에서든 이런 작은 선택들이 예상치 못한 문을 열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다음번 예나 아니오가 여러분이 올바른 방향으로 한 걸음 내딛는 데 필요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형성하는 것은 바로 각자의 작은 결정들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우리가 내린 선택의 결과물이 됩니다. 시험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는 선택에서부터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인간관계와 우정을 선택하는 것까지. 여러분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며 얼마나 많은 크고 작은 선택들이 현재 여러분을 이끌었는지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만약 다르게 선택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러한 각각의 선택 안에는 우리의 정체성을 의식적으로 만들어갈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선택들의 아름다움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미래를 형성할 힘과 동시에 우리 자신을 형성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은가? 여러분의 선택들은 이 사람과 여러분이 세상에 남기고 싶은 영향을 만들어가는 도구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더 의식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팁은 간단합니다. 속도를 늦추세요. 속도가 빠르고 기대치가 높은 사회에서 잠시 멈추고 반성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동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자문해 보세요. 이 선택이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 내가 되고 싶은 사람, 도달하고 싶은 목표와 일치할까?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자신의 가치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선택은 더 쉬워집니다.
이제 선택의 목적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우선순위가 개인적 발전이라면 성장할 수 있는 경험에 예 라고 대답하게 될 것입니다. 비록 그것이 여러분을 편안한 구역에서 벗어나게 하더라도요. 그리고 모든 결정이 완벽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중요한 것은 현재에 충실하고 여러분의 선택을 목표에 맞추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삶은 작은 예와 아니오로 이루어진 결정적인 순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바꿀 힘은 매일 내리는 작은 선택들 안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 여러분이 내릴 수 있는 간단한 선택 하나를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이 미래를 위해 구축하고자 하는 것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말이죠. 댓글에 여러분의 선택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첫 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영감을 주세요. 기억하세요. 미래는 한 걸음씩 만들어집니다. 각 선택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최고의 이야기로 만들어 봅시다.